우리 함수 문제 중에서요, 가장 기초를 묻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문제, 함수인 관계를 찾아라 라는 문제가 있는데요. 어떤 문제 유형인지 잠깐 보고 와서 여기를 해보면, 자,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생겼어요. 뭐 이런 글로 나와 있는데 얘네가 함수인지 아닌지 체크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요, 우리 함수 관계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고 있는 친구라면 그 함수의 뜻대로만 풀이하면 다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함수 관계의 기본은 x가 입력되면 y가 하나 나오는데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 정해졌을 때 반드시 하나로 결정돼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 수학의 답이었어요. 자, 그럼 만약에 x가 하나 2 들어갔는데 y값이 4 나오고 7 나오고 10 나오고 11 나오고 이렇게 여러 개로 결정되면 아, 넌 함수가 아니야. 넌 잘못된 기계야. 이렇게 판단을 해주는 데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무서워 보이지만 할 수 있는 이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y가 x의 함수가 아닌 것 하나씩 체크해 보면 맞는 거 아닌 거 OX로 해볼게요. x시간은 y분이다. 딱딱 느낌이 안 오죠? 이럴 때는요, 대응표를 무조건 그리세요, 여러분. 딱 두 개만, 뭐 하나만 그려도 되는데요. 요 정도로만. 그리고 하나를 아무거나 입력해 보세요. x시간 뭐 1시간? 1시간은 몇 분이에요? 60분이다. 2시간은 120분이다. 하나 정해지면 하나가 딱딱 값으로 정해지죠? 아, 너는 함수이다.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니은 해볼까요? x의 약수는 y이다. 이대로 해볼게요, 그냥. x의 약수가 y래요. 1의 약수는 y이다. 1의 약수는 1. 2의 약수는 y이다. 2의 약수 1, 2. 오, 어때요? 하나 들어갔는데 두 개 나왔어요. 더 가볼까요? 6의 약수는요? 1, 2, 3, 6. 4개나 나왔어요. 이런 거 절대 안 된다니까요. 하나 나오면 하나만 나와야 돼요. 그래서 너는 함수가 아니구나. 이렇게 체크해 주는 거죠. 자, 그 다음도 해볼까요? 1, 2, 6 녹화할게요, 이번엔. y가 어떤 신분이냐? x보다 큰 짝수래요. 1보다 큰 짝수? 2, 4, 6, 8 엄청 많은데? 2보다 큰 짝수? 4, 6, 8 엄청 많은데? 6보다 큰 짝수? 8, 10, 12 엄청 많은데? 절대 하나로 결정되지 않죠? 아, 너도 함수가 아니구나. 이렇게 따져주는 거죠. 자, 마지막 해볼까요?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가 y래요. 정사각형은 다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럼 둘레, 한 변이 1이면 둘레는 4, 한 변이 2면 2, 2, 2, 2, 둘레는 8, 한 변이 6이에요? 6, 6, 6, 6, 6, 4, 24. 정해지면 둘레 정해지고, 정해지면 둘레, 정해지면 둘레. 하나의 값으로 딱 정해지죠? 그러면 너는 함수구나. 이렇게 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닌 거 고르라 그랬어요. 니은 디귿이니까 여기 4번이다 라고 체크해 줘야 될 것 같고, 제일 제일 중요한 함수인 관계를 찾아라 라는 문제에 대한 수학의 답은 무엇이다? 대응표를 그려라. X 아무거나 넣어봐라. Y가 하나 튀어나오는지 꼭 체크해라. 여기에 수학의 답이 있습니다.